멈출 수가 없어서 정주행하다 보니 하루가 순삭됐습니다. 이거 보려고 주말 약속 취소했습니다. 스토리, 배우, 영상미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팔 일 큰 게 하나 왔네요. 웨이브 오리지널 신작으로 공개된 드라마 약한영웅 Class1은 네이버 웹툰 약한 영웅을 실사화한 작품으로 시청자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겉보기에는 연약해 보이는 상위 일 퍼센트 모범생 연시은의 타고난 두뇌와 분석력으로 학교 안팎의 폭력에 대항해가는 약한 소년의 강한 액션 성장 드라마로 대중들의 호평을 받고 있죠. 약한영웅 Class1은 실제 웹툰의 내용 중에서 연시은의 과거 이야기를 다룬 드라마로 원작의 설정만 가져왔을 뿐 연출 및 극본을 맡은 유수민 감독님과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참여한 한준희 감독님의 합작으로 기대를 모은 작품입니다. 특히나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디피를 연출하신 한준희 감독님의 감각적인 연출이 빛나는 작품인데요. 감독님의 색깔이 많이 묻어있는 작품이라 그런지 많은 분들이 디피가 군대의 이야기였다면 약한 영웅은 디피의 학교판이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약한영웅 Class1에서 무심코 지나쳤을 수 있는 숨은 연출과 복선들, 사소한 디테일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의 내용은 드라마 약한 영웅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으니 드라마를 보시지 않은 분들이나 스포일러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시청을 자제 부탁드립니다. 드라마를 보시고 꼭 다시 오세요. 기다릴게요. 먼저 약한 영웅은 고등학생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인물들이 교복을 입고 나오는 장면들이 대부분인데요. 교복만으로는 보여줄 수 없는 인물의 성격이나 성향을 아우터로 잘 표현해 줬습니다. 조용한 모범생 연시은은 후드 집업을, 자유분방한 안수호는 바람막이를 주로 입고 있죠. 오범석은 가디건을 입고 등장하는 장면이 많았습니다. 여기서 아우터의 색상 변화는 흥미로운 포인트인데요. 연시은은 회색 계열의 아우터로 색상의 변화가 거의 없는 반면에 등장인물들 중에서 가장 외향적인 성향의 안수호는 밝고 튀는 색상의 바람막이를 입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물들 중에서 가장 변화가 큰 인물은 오범석이었죠. 그게 초반에는 밝은색 가디건을 주로 걸치고 나오는 모습이었지만 육 화에서 다른 일진 무리와 어울리기 시작하면서 검은색 가디건으로 바뀝니다. 옷의 변화로 인물의 심경 변화와 점점 흑화해가는 오범석의 모습을 잘 표현해 준 것 같은데요. 모든 일이 마무리되었을 땐 오범석의 옷은 다시 밝은색으로 돌아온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옷 색상의 변화로 극을 더 다채롭게 만들어준 것 같네요. 일 화에서 수호는 배달을 갔다가 우연히 시은의 집으로 가게 되었죠. 문이라는 벽을 두고 서로 마주하고 있는 모습의 둘이었는데요. 이때 수호는 물을 달라면서 시은의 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감독님은 인터뷰에서 학교에서 시은의 외로움은 나한테 다가오지 마이고 집에서의 시은은 나한테 다가와 좋아하는 외로움이라는 표현을 쓰셨는데요. 이 장면은 수호가 시은의 집으로 들어감으로써 외로운 시은이에게 다가갔고 둘 사이의 벽을 허물고 친구가 되기 시작한 계기가 된 것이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영빈의 괴롭힘에 시험을 망치게 된 연시은은 이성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선은 넘지 말라던 수호는 자신을 방금 잠에서 깬 수호천사라고 표현하는데요. 수호의 이런 귀여운 표현 뒤에는 시은이가 선을 넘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이며 앞으로 시은이의 옆에 항상 있어주는 수호천사가 될 것임을 알려주는 중의적인 표현인 것 같습니다. 결말에서 수호는 일진들의 폭행으로 의식불명 상태에 빠지게 되죠. 혹시나 잠에서 깬 수호천사라는 대사가 복선이라면 시즌투에서는 의식불명 상태라는 잠에서 깨어난 수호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하게 되네요. 수호가 누워있는 장면에서 눈물 콧물 다 짜냈는데 수호 좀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웨이브 결제했습니다. 감독님들 부탁드립니다. 몇몇 사건 이후에 서로 조금씩 가까워지면서 항상 교실에 누가 있는지 신경을 쓰지 않고 불을 켜고 창문을 열던 시은이 수호를 의식하고 불을 켜지 않은 채 공부를 시작하는 모습은 둘 사이의 변화를 잘 나타내준 장면 같죠. 그렇게 연시은, 안수호, 오범석은 친구가 되면서 서로의 외로움을 치유해가는 존재가 되기 시작할 무렵 영희라는 존재가 들어오면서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영희가 이들 셋 사이에 들어오면서 범석은 친구로서 자신의 존재에 의심을 하기 시작했죠. 자판기 장면은 이들 관계의 비유적 표현이자 앞으로 일어날 일의 복선이었던 것 같습니다. 노래방에서 범석이 뽑았던 사이다 세 개는 시은과 수호 그리고 범석을 나타내는 것이고 밀키스는 그 사이에 들어온 영희를 표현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범석은 이전 학교에서 괴롭히던 친구들을 피하면서 사이다를 한 개 떨어뜨리게 되는데요. 사이다가 세 명의 친구들을 의미한다면 한 명이 이 관계에서 떨어져 나간다는 것을 나타낸 것 같죠. 그것은 앞으로 흑화하면서 멀어지게 될 범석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아니면 수호가 의식불명으로 크게 다친다는 결말 부분의 암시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범석의 안경에도 상징성이 있는 것 같은데요. 범석의 과거와 현재 상황을 알게 된 시은과 수호는 그를 도와주기 위해 노래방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문광고 학생과 감정이 오가던 중 범석의 안경이 벗겨지게 되는데요. 이 안경이 벗겨지는 순간 그동안 참아오기만 하던 범석이 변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학교폭력과 가정폭력 등으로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인 범석은 자존감이 낮고 자격지심으로 똘똘 뭉친 존재죠. 그리고 안경이 벗겨짐으로써 범석의 내면의 화가 폭발하고 흑화하는 전환점이 된 것 같습니다. 수호가 어깨에 손을 올리는 것이 항상 거슬렸던 범석이었는데요. 이걸로 범석이 수호에게 화를 내면서 둘이 갈라서게 되었죠. 약한영웅의 오프닝을 보면 셋이 함께 사진을 찍는 장면에서는 범석이 안경을 고쳐 쓰고 수호의 어깨에 손을 올리고 있습니다. 안경이 벗겨지기 전까지는 서로의 관계가 좋았던 걸로 생각해본다면 오프닝에서 안경을 쓰는 범석의 행동과 드라마 내용과는 반대로 수호의 어깨에 손을 올리고 있는 범석의 모습에서 서로가 소중한 친구였음을 잘 드러내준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프닝에서 범석의 모습은 극중에서와 달리 그가 바랐던 모습일 수도 있겠습니다. 극의 전개의 핵심이 되는 포인트들이 이미 오프닝에 다 숨어 있었네요. 이제까지 수호는 범석을 다른 친구들과 다르게 부르고 있었죠. 마치 애칭처럼 범석을 오범이라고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호칭이 바뀌는 시점이 있었는데요. 급식실에서였습니다.
수호는 시은을 한번 바라본 후 나는 모르겠다라는 말을 남기고 범석에게 줄서 범석아라는 말을 합니다. 오범에서 범석으로 이제는 범석이를 부르는 호칭이 여느 친구들과 같아졌는데요. 어쩌면 이 순간 수호는 범석이라는 친구를 마음에서 놓아버린 게 아닐까 합니다. 팔 화의 첫 장면에서는 밥을 먹으러 가자는 시은을 남기고 수호와 범석은 각자 일이 있다며 먼저 일어나고 혼자 남게 되는 시은을 볼 수 있습니다. 결말에서도 결국 혼자 남게 되는 연시은이죠. 이 장면은 오프닝에서도 찾을 수 있었는데요. 처음에는 사진을 함께 찍는 세 명의 친구들이 나오지만 결국 혼자 남는 시은의 모습으로 끝이 납니다. 이 부분에서 이미 이 이야기는 시은의 실패담에 관한 이야기이며 우정에 관한 슬픈 이야기라는 결말을 미리 보여준 것 같네요. 항상 무모하게 달려드는 시은을 위해 수호천사인 수호는 싸우는 법을 가르쳐주면서도 도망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영을 찾아가 수호의 복수를 하는 장면에서 시은은 수호를 떠올리며 싫어라는 말을 하죠. 시은이 마치 수호에게 대답하는 듯한 연출이 더욱더 가슴 아프게 다가왔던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약한 영웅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 중 하나가 팔 화의 마지막 장면이 아닐까 합니다. 수호의 복수를 마무리하고 쓸쓸히 학교를 나서는 시은이는 창문을 부수고 돌아서면서 욕을 하는데요. 이 장면은 영화 말죽거리 잔혹사를 오마주한 것 같습니다. 모든 걸 끝내고 쓸쓸히 돌아서는 두 사람의 모습이 겹쳐 보이네요. 실제로 연시은 역을 맡은 박지훈 배우는 이 장면을 연기하기 위해 말죽거리 잔혹사의 권상우 배우를 보면서 연기 공부를 했다고 하죠. 개인적으로 약한 영웅을 보면서 연시은에게 어른은 어떤 존재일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부모님은 자신을 두고 싸우고 위기의 상황에서 경찰은 자신을 두고 가버렸고 놀이공원에서 길수를 잡은 것도 시은과 수호였습니다. 또한 수호가 쓰러졌을 땐 아무도 그 내막을 파지 않고 은폐해버렸죠. 이런 시은에게 어른이란 존재가 어떻게 다가왔을지 궁금해지네요. 오늘은 드라마 약한영웅 Class1의 디테일한 부분들을 다루어 보았는데요. 혹시나 제가 발견하지 못했거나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셔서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다음 영상은 조금 가볍게 약한 영웅에 등장한 인물들의 티엠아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제 채널은 구독자 여러분들이 어떤 자리에 가도 쉽게 대화에 낄 수 있게 화제의 이슈들을 정리하여 알려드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구독하시고 막힘없는 대화를 이어가세요. 이상 너만 모르는 이슈였습니다.
팔로 항상 이 턱을 보호해야 돼. 알았지? 기억해. 턱. 턱.